나이 들면 반드시 하세요. 지금 안 하면 후회합니다. 요즘 계단만 오르면 다리가 후들거리나요? 이게 그냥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놓치고 계신 한 가지, 바로 근육 감소입니다. 화면 두 번 톡톡. 건강정보 챙겨가세요. 근육은 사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특히 허벅지, 엉덩이 같은 하체 근육이 약해지면 계단 오르기 힘들고 균형이 무너져 낙상 위험이 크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 나이 들어도 근육은 다시 만들어집니다. 팔십 세도 회복 가능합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수명을 늘리는 운동은 달리기가 아니라 바로 걷기 근력 운동입니다. 일. 장수 운동 일 등 걷기. 하루 칠천 보. 이것만 해도 조기 사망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많이 거들 필요 없습니다. 꾸준함이 답입니다. 이. 계단 한 층 오르기. 엘리베이터 대신 한 층만 걸어 올라도 심장 기능, 혈당 조절이 확 좋아집니다. 삼. 하체 근력 운동. 근육은 젊음 창고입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당뇨, 치매, 심장질환이 멀어집니다. 기본 세 가지 동작. 의자 스쿼트, 발뒤꿈치 들기, 옆으로 다리 벌리기. 하체의 기둥을 다시 세우는 핵심 동작들입니다. 사. 상체 근력도 필수. 팔어깨 힘이 약하면 문 여는 것부터 힘들어집니다. 벽 푸시업, 물병 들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오. 오 분 심호흡. 오 분만 깊게 숨 쉬어도 심박수, 혈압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내려갑니다. 결국 오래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많이 움직이는 사람보다 꾸준히 제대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걷기만 하지 마세요. 걷기, 근력 운동. 이 조합이 팔십 세도 거뜬한 몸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